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참 별종 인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삼십이 년을 살아왔지만 제 주변에 그런 별난 인간들은 만화나 영화나 드라마에서만 있는 줄 알았어요. 제가 착각을 했던 거고 다행히도 제 주변에 그런 인간들이 없었음을 다행으로 알아야 하겠죠. 저는 일 년여 사귄 남친과 결혼을 앞두고 있었어요. 결혼할 남친에게는 형이 한 분 있었는데 결혼은 했고 부동산업을 한다고 들었어요. 마침 남친의 부모님의 고향과 제 부모님의 고향이 같았어요. 시골이었는데요. 그때는 아주 깡촌이었는데 지금은 시로 승격이 될 만큼 많이 발전해 있더라고요. 남친의 부모님은 아직도 그 시골에 집을 개조해서 대대로 살던 고향 마을에서 살고 계셨고 아주버니와 시누이는 도시로 따로 나와 살고 있었어요. 제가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아빠의 고향 마을에 우리가 살던 정겨운 집이 있었어요. 아빠가 직장 때문에 도시로 우리 식구 모두가 나와서 살았어도 그 시골집은 팔지 않으시다가 결국엔 관리가 힘들게 되자 주변 논밭을 친척분들한테 저렴하게 팔거나 농사 지으시라고 임대도 놓으셨어요. 그러다 보니 아빠의 고향 마을에 갈 일이 없었고 친척들과도 많이 멀어졌어요. 아빠가 퇴직이 가까우면서 시골집을 팔았던 것을 후회를 많이 하셨어요. 어쩌다 아빠의 고향 마을에 가보셨다는데 예전과는 많이 달라진 모습에 섭섭하셨다고 하셨어요. 그런 탓에 결혼할 남친의 부모님이 사시는 곳이 아빠의 고향이란 사실에 매우 반기셨어요. 아빠의 고향 마을에서 가까운 곳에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모셔다 놓은 선산이 있어서 그 근처로 해서 농막도 짓고 주말 농장처럼 농사도 지을 수 있는 땅을 찾고 계셨어요. 상견례에서 만난 남친의 형이 부동산업을 하고 있다고 들으셨는데 아빠가 궁금해서 그쪽 땅 시세를 물으셨는데 그때부터 눈에 불을 켜고 아빠한테 연락을 자주 했어요. 고향 땅이라서 그쪽 일대는 쫙 끼고 있고 모든 매물이 그 남친 형 손에서 나간다고 했어요. 아빠는 당연히 그 고향 출신이니까 그럴 거라고 믿었고 사돈이 그렇다고 하니까 그러려니 하고 믿으셨어요. 설마 하니 남도 아니고 평생 볼 사이인 사돈에게 사기쳐 먹을 거라곤 전혀 생각하지 못하셨어요. 지극히 상식적이고 보통의 인간이라면 그러면 안 되는 거였죠. 하지만 그렇지 못한 인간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오히려 사돈이라서 믿고 맡길 테니까 마음껏 사기쳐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았어요. 그때가 결혼식 날짜를 잡아놓은 상태였어요. 아빠는 농막뿐만 아니라 집도 지을 수 있는 땅이라는 말만 믿고 그 땅을 사셨어요. 아빠가 바쁜 관계로 직접 현장에 가보지도 않고 그럴싸한 사진만 보고 덜컥 계약을 하셨어요. 사돈이니까 엄청 시세보다 작게 부른 거라고 했대요.
정말 너무 어이가 없는 거는 아빠가 사돈이 추천한 땅이니까 직접 현장에 가보지도 않고 계약을 하는 것을 십 분 활용해서 예비 시부모님의 땅도 엄청 사두면 좋을 거라면서 부추기는 바람에 그 땅도 사셨어요. 그렇게 해서 꽤 큰 돈이 남친의 형인 예비 아주버니의 호주머니 속으로 들어갔어요. 아빠가 그 동네 부동산 사무소에 전화 한 통만 했어도 금방 알 수가 있었는데 사돈이 나서서 추천해서 산 땅인데 별일이 있겠냐 하고 믿으셨어요. 행여나 아빠가 직접 땅을 보러 다닐까 봐서 남친의 형이 꼭 산 땅을 둘러보러 갈 때는 연락을 하라고 했대요. 아빠가 시간을 내어서 땅을 보러 갈 때마다 남친의 형에게 연락을 해서 함께 갔었는데 정말 땅이 훌륭하더라네요. 그때마다 그 사기꾼이 그랬대요. 사돈 어른은 정말 운이 좋은 겁니다. 제가 남에게는 절대로 이런 땅은 안 보여줍니다. 사돈이나 되니까 이런 금싸라기 땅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절대 이 땅을 이렇게 싼 값에 샀다고 자랑하면 안 됩니다. 아셨죠? 라고 하면서 이중 계약서까지 쓰자고 하더랍니다. 이렇게 좋은 땅을 시세보다 낮게 판 걸 알게 되면 저 여기저기서 욕먹습니다. 그러니까 시세대로 계약서를 하나 더 쓰고 여기에 관한 세금은 제가 물도록 할게요. 그러자 아빠가 그러셨대요. 아이고, 무슨 말씀을. 이렇게 좋은 땅을 저렴하게 사게 해줬는데 그렇게 폐를 끼치면 안 되죠. 그 돈도 다 제가 부담해야죠. 그래서 아빠가 이중계약서도 써달라는 대로 다 써주고 비용도 다 지불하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어찌나 금싸라기 땅을 헐값에 팔게 해줬다면 입장이 곤란하니까 절대 함구하라고 하고 다른 사람들한테는 절대 물어보지 말라고 해서 그렇게 하셨어요. 그러다가 조상님이 도우려고 그러셨는지 자꾸 꿈자리가 좋지 않아서 선산을 찾아갔더니 비석이 비바람에 쓰러져 있고 주위에 물 웅덩이들이 있더래요. 그래서 그 주변에 선산 보수 작업하는 업체에 문의를 해서 그 사무실로 들어가서 거기에 있던 사람들과 우연히 얘기를 나누다가 뜻밖의 말을 들으셨대요. 세상에 어떤 그런 정신나간 사람이 땅 같지도 않은 땅을 엄청 많이도 샀다고 그러대. 그 땅을 팔았던 그 업자가 그러더래. 거기다가 큰 건물도 짓고 개발될 거라고 사람들한테 그랬다는데 나는 통 이해가 안 되네. 그렇게 경사진 땅을 미쳤다고 사들였나 몰라. 돈 쓸 데가 없었나? 그래서 아빠는 경사진 땅이요?
아, 글쎄, 저 너머의 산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아니라고 하기도 그렇고 경사져서 쓸모가 없는 땅이요. 그런데 그걸 싹쓸이 사갔다지 뭐요. 통 이해가 안 돼서 말이죠. 그러자 옆에 있던 다른 사람이 그러더라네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곳 사람은 아닌 것이 속은 것 같아. 그 업자한테. 유명하잖아. 저쪽 동네 너머에 이춘봉이라고 그 집 땅이 아닌가? 땅 팔아서 좋아 죽고 못 살더라고. 그럴만도 하지. 누가 거저 줘도 안 가져갈 땅을 어떤 미친 양반이 사갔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일세. 아빠가 그때 이춘봉이란 말에 깜짝 놀라셨대요. 남친의 아버지, 즉 사돈 이름이라서 더욱 그러하셨대요. 이춘봉댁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요. 왜 아는 집이요? 혹시 그 집은 다른 좋은 땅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요? 좋은 땅? 이 천구석에 살면서 좋은 땅이 있었으면 몇 년 동안 못 팔아서 안달이었겠소? 그 말을 듣자 약간 쎄한 느낌이 드셨대요. 그래서 온 김에 다른 부동산 사무소에 들러서 땅 위치를 확인을 하셨다네요. 그때서야 사기를 당했다는 것을 아셨어요. 남친의 형이 아빠를 데리고 가서 보여주었던 땅은 다른 사람의 소유였고 진짜로 아무에도 쓸모가 없는 땅이었대요. 세상에 사돈한테도 사기쳐먹는 인간 말종들이 다 있구나 하고 어이가 없으셨어요. 아빠는 남친을 불러서 사실을 다 얘기해주고 원상대로 돈을 돌려주지 않으면 법적 조치를 하겠다고 하셨어요. 그러자 남친이 그랬어요. 장인어른, 고정하세요. 뭔가 오해가 있었을 겁니다. 일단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결혼식은 코앞인데 이게 뭔 난리인가 싶었어요. 그런데 정말 어이없게도 끝까지 법적으로도 하자가 없다며 정상적으로 계약을 진행을 했을 뿐이라며 같은 말만 되풀이했어요. 이중 계약서까지 쓰고 은행 계좌 이체 내역도 이중 계약서대로 맞췄고 현금으로 오고 가게 했으니 설마 하니 딸을 시집을 보내면서 뭐 어쩌겠냐는 식이었어요. 남친은 얄밉게도 자기 형 말만 그대로 아빠한테 전하기만 할 뿐이었고 억울해하는 표정으로 일관했어요. 당연히 파혼이었고 세상에 믿을 사람은 하나도 없다고 아빠가 한탄하셨어요. 세상에 예비사돈이 사기칠 줄을 어떻게 알았겠냐고요. 아빠가 남친의 아버지에게 큰 난리를 치고 전화를 했어도 남친의 형이 한마디 변명조차 해오지 않았고 남친을 통해서만 사기친 것이 아니라고 우기기만 했어요. 남친의 부모님도 남친에게 그러셨대요. 사돈지간이 얼마나 어려운 관계인데 함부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사기쳤다고 그런다냐? 이런 천하의 몹쓸 인간.
하는 수 없이 아빠가 극약 처방을 하셨어요. 검사인 오빠를 출동시켰어요. 그 검사 오빠는 친오빠는 아니고 엄마가 도시로 와서 대학가 근처에서 하숙을 운영할 때 엄마 고향 마을 언니의 아들이라서 친자식처럼 수년 동안 챙겨줬던 터라서 우리 엄마를 엄마라고 늘 부르고 지금도 가끔씩 밥 얻어먹으러 오곤 했어요. 대충 말을 듣던 오빠가 사기꾼이 맞다면서 남친의 형 사무실로 쳐들어갔어요. 사실 확인을 위해서 왔다는 말에도 자기처럼 사기꾼 검사인 줄 알고 검찰청에 묻고 자빠졌더래요. 자기가 사기를 치고 다니니까 또 검사도 사기꾼으로 보더랍니다. 진짜 검사라는 것을 확인이 되자 벌벌 손이 떠는 것이 죄가 있음이 확실하다고 했어요. 그때서야 아빠한테 찾아와서 살려달라고 빌었어요. 사돈어른, 너그러이 용서해주세요. 제가 어떻게든지 그 돈은 다시 돌려드리고 계약이 없었던 것처럼 할 테니까 사정 좀 봐주세요. 왜 검사가 나타나니까 무섭냐? 이 사기꾼아. 네가 어떻게 하는지 봐야 정상 참작이란 것도 해줄 것 아니냐. 남친도 그때서야 형이 사기쳤단 사실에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남친의 부모님도 아빠를 찾아와서 죄송하다며 한 번만 용서를 해주고 선처를 구한다고 문턱이 닳도록 드나들었어요. 속사포처럼 아빠 돈을 다시 돌려주고 아빠가 죽으라면 죽는 시늉까지 다 할 것처럼 하면서 검사인 오빠에게 수사를 하지 않게 해달라고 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법이 있어서 법대로 할 일이지 그게 내 맘대로 되는 일이냐. 너도 콩밥을 먹어봐야 제대로 정신 차릴 게 아니냐. 그랬더니 정신적 손해배상을 하겠다며 어디서 돈을 만들어 왔는지 아빠한테 한 뭉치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아빠가 그러셨어요. 네가 그렇게 사정을 하니까 한 번은 그냥 넘어간다만 인생 그렇게 더럽게 살지 마라. 암요, 사돈어른 절대 그러지 않겠습니다. 누가 사돈이야? 난 너 같은 인간과는 사돈의 사자도 인연 맺기 싫으니까 내 눈앞에서 다시는 나타나지 마라. 알았냐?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고 냅다 도망쳤어요. 저도 남친에게 말했어요. 너도 내 눈앞에 다시는 나타나지 마라. 남친은 그냥 고개를 떨구고 제 앞에서 사라졌는데 형 하나를 잘못 둬서 망신은 다 당하고 결혼도 깨지고 인생에 되는 일이 하나도 없겠더라고요. 아무리 가족이라도 인간 같지 않은 가족은 멀리하라고 조언해주고 싶었어요. 우리 주위 정도만 다를 뿐 이런 사람이 꼭 있는데 경계해야 되겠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